자, 뭐야. 해봅시다. 자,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아까 다 지워도 되죠? <clears throat> 자, 이론 종이 좀 한번 꺼내봅시다. 자, 그 전에 우리가 이제 그 연속확률 분포까지 이제 끝냈고, 통계적 추정을 오늘 할 차례야. 그래서 통계적 추정을 하는데, 너네 이제 전수조사, 표본조사, 모집단, 표본, 요거는 이제 알고 있죠? 대충 요거는 알고 있으니까 A번은 넘어갈게요. 자, 전수조사는 뭐죠?
전수조사는
전수조사가 뭐야?
그
모든 모집단 전부를 조사하는 거죠.
전수조사는 전부 조사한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전부 조사하는 게 전수조사고, 표본조사는 전부 조사하는 거가 불가능하니까 그 중에서 일부를 조사하는 게 표본조사죠. 모집단이 뭐야?
조사자 이상 전체
전체.
조사 대상 전체를 모집단이라고 그래. 표본은 뭐라고 그러죠?
거기서
거기서 일부 뽑은 게 표본이고, 표본의 크기는 표본의 개수를 얘기하는 거야.
개수.
복원 추출은 뭐야?
다시 추출.
그러니까 넣고 다시 추출하는 게 복원 추출이고, 비복원 추출은 넣지 않고 그냥 추출하는 거죠.
아니요.
그게 비복원 추출이고, 임의 추출은 그냥 무작위로 추출하겠다 그 얘기예요.
예.
자, B번으로 갈게요. 모평균, 모분산, 모표준편차에 대해서 말하고, 표본 평균의 평균과 분산, 표준편차는 어떻게 되느냐 그 얘기죠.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여기 우리나라가 이렇게 있다라고 치면, 이게 우리나라의 인구가 얼마인 줄 아니? 뭐 5천만이라고 해봐. 이 5천만이 이제 모집단인 거죠. 모집단이 5천만이야. 근데 우리가 이제 그 조사하고 싶은 거는 여기서 그걸 얘기를 했었죠. 핸드폰 평균 사용 시간. 그죠? 핸드폰 평균 사용 시간. 사용 시간이 얼마니? 이거를 알고 싶은 거야. 그러면은 사람들이 전부 다 이제 전화를 해갖고 핸드폰 몇 시간 쓰세요? 몇 시간 쓰세요? 이거 다 조사를 해야 되는 거죠, 원래. 그게 바로 모집단을 전부 다 조사를 하는 거지. 전수조사죠, 그게. 근데 이거를 하는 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니까 여기서 이제 무작위로 우리 충남에서 몇 명, 뭐 경북에서 몇 명, 뭐 이런 식으로 무작위로 추출을 하는 거라고. 그런 다음에 표본을 이제 추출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다 전수조사를 할 수 없으니까 표본을 갖다가 추출을 해서 표본조사를 하는 거라고. 표본조사를. 알겠죠? 그러면 표본조사를 하게 되면은 자, 어떻게 될까? 자, 표본 조사를 하면 되는데, 여기에 나오는 이 모집단 전부를 조사하는 거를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핸드폰 평균 사용 시간을 조사했다고 쳐보자고. 그걸 우리가 모평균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모집단에 대한 평균이다, 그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모평균을 뭐라고 나타내냐면 모평균을 M이라고 보통 표현을 해요. M. 그리고 모분산이 있겠죠? 이 모분산을 우리가 뭐라고 쓰냐면 VX 또는 시그마 제곱 X라고 표현을 해요. 시그마 제곱. 그 다음에 모 표준 편차를 얘를 시그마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게 이제 모집단. 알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표본을 끄집어낸 다음에 이 표본에 대한 평균값을 구하겠죠? 어? 졸면 안 돼. 표본에 대한 평균을 조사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표본을 추출을 한 다음에 이걸 조사할 수 없으니까 표본을 이렇게 무작위로 추출을 해서 그거에 대한 평균을 조사하겠죠? 걔를 갖다 우리가 X바라고 표현을 한다고. 이게 바로 표본 평균이야. 알겠죠? 근데 여기서 지금 궁금한 건 뭐냐면 표본 평균에 대한 평균은 뭐냐? 이거야. 표본 평균에 대한 평균. 이게 뭐냐? 이게 이제 궁금한 거라고. 그래서 그때 선생님이 설명한 게 어떻게 설명했냐면 이거에 대한 쉬운 예로 쉽게 예를 들기 위해서 5천만 하면 너무 많으니까 여기에 주머니가 이렇게 있다. 그래서 여기에 1, 2, 3이라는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다라고 해보자. 그럼 이 집단에서 예를 들어서 표본의 크기를 2로 해서 표본을 꺼냈을 때 그 표본에 대한 평균을 한번 구해보자 라고 했었죠. 해보자. 자, 복원 추출로 추출하는 거야. 그러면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뭐가 나올 수 있을까?
1, 1,
또
1, 2, 1, 3, 2, 1, 2, 3, 3, 1, 3, 1.
이런 애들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럼 이게 표본 하나인 거야. 표본 하나. 이거에 대한 평균은 뭐가 되죠? 표본 평균 하나. 이게 나오겠죠. 표본 평균 하나. 그죠? 또 이거에 대한 표본에 대한 평균은 어떻게 돼? 1.5 이렇게 나오겠죠? 얘는 이렇게 나오겠죠? 얘는 얼마야? 얘는
2,
얘는
0.5.
이거죠?
네.
그럼 이제 표본 평균의 평균을 구하라는 얘기는 이걸 다 더한 다음에 9로 나누라는 얘기야. 그게 표본 평균의 평균이죠. 그래서 어떻게 돼? 자, 이거 다 더한 다음에 9로 한번 나눠봐. 얼마야?
2가 나옵니다.
2가 나옵니다.
아이씨, 계산을 좀 해봐.
아니,
실제로 나오는지 봐야 될 거 아니야.
0.5 곱하기 2, 2.
이걸 해보라고.
어, 10, 18, 2.
이거 나오죠.
네.
근데 이거는 지금 잘 보면 이게 모집단이잖아. 모집단의 평균, 이거는 그냥 구할 수 있죠, 우리. 모집단의 평균은 얼마야? 그죠? 이게 3분의 1 더하기 2 더하기 3 하면 되는 거잖아. 이게 모집단의 평균이죠. 얼마? 이게 2라고. 그러니까 2x 반은 이 모평균하고 일치하더라라는 거죠. 이해 가죠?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그렇겠죠. 왜냐면 여기서 개수를 두 개로 하든 세 개로 하든 간에 모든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에 대한 평균을 구하는 거잖아. 그럼 당연히 모평균하고 같겠죠. 모든 애들을 다 조사했으니까. 맞죠? 그래서 2x 반은 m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고. 자, 이번에는 vx bar도 한번 해봅시다. 이거. vx bar라고 하는 거는 저거에 대한 분산을 얘기하는 거죠. 그럼 분산을 어떻게 구하죠?
그거
9분의. 자, 여기에서 뭘 빼?
빼기
M이 얼마? 2잖아. 그러니까 이걸 빼서 제곱하면 얼마? 1이 나오죠. 여기서 이거 뺀 다음에 제곱하면 1 나오잖아. 그게 두 개가 있죠? 곱하기 2. 그 다음에 여기서 2 뺀 다음에 제곱하면 얼마야? 어?
0.1.
아니, 여기서 이거 뺀 다음에 제곱하면 4분의 1 나오잖아. 4분의 1이 몇 개 있는 거야?
4개.
4개 있죠? 그 다음에 이건 다 0 되겠죠? 그럼 이거 얼마야?
0 하면
이거죠? 이게 나온다고. 얘는 어떻게 나온 거냐면, 자, 여기에 있는 분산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봐. 모분산 한번 구해볼게요. 어떻게 되죠? 3분의. 자, 여기서 이거 뺀 다음에 제곱하면 1 나오죠? 여기서 1 뺀 다음에 제곱하면 1 나오죠? 이게 사실 3분의 2인 거야. 그러니까 이 3분의 2에다가 이걸로 나누면 제가 나온다, 그 얘기죠. 이해 가죠? 그래서 이 시그마 제곱을 n으로 나눠라.
이해 가죠? 그러면 시그마 x바는 어떻게 되는 거야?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건 뭐냐면 지금 잘 알아둬야 될 거는 얘네는 표본 평균에 대한 평균 분산 표준 편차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표본 평균에 대한, 그러니까 이 표본 평균 요거 하나에 대한 분산 표준 편차가 아니라고. 요거 하나에 대한, 그게 아니라 x바에 대한 표본 평균의 평균에 대한 표본 평균의 평균이죠. 그러니까 표본 평균의 평균, 표본 평균의 분산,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라고 지금. 알겠죠? 표본에 대한, 그러니까 쌤 말은 표본에 대한 평균 분산 표준 편차가 아니야. 착각하면 안 돼요. 이해 가죠? 표본에 대한 평균 분산 표준 편차라는 말이 아니라 표본 평균에 대한 평균 분산 표준 편차다 그 얘기야.
평균의 그거라는 평균의 분산 평균.
응? 무슨 소리야? 표본 평균의 분산, 표본 평균의 분산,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 이렇게 하면 맞는 건데 표본에 대한 평균 분산 표준 편차는 아니라는 얘기지. 이해 가죠? 그래서 요거를 알아놓으세요. 알겠죠?
예.
여기서는 이걸 알아놔라 그 얘기고. 자, 그 다음 C번. 모집단이 정규분포 N, M, 시그마 제곱을 따른다면 표본의 크기 N값에 관계없이 표본 평균은 뭐를 따른다?
그 인양분가 아니고 그거 뭐지?
정규분포.
정규분포를 따르죠. 지금 N이 지금 N, 지금 모집단이, 자 보세요. 모집단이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N, M, 지금 시그마 제곱을 따른다라고 해봐. 여기가 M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표본을 추출할 거 아니야. N개를 추출하겠죠? 그러면 표본 평균의 분포는 어떻게 돼? X고, 이건 X바야. 이렇게 되면서 X바는, 자, EX바가 뭐가 나온다 그랬어? M, N분의 시그마 제곱이 나온다 그랬죠?
예.
맞죠? 그래서 X바에 대한 분포는 이렇게 된다. 그 얘기죠. 맞니?
예.
B번. 모집단이 정규분포에 따르지 않더라도 표본의 크기 n이 증가하면 충분히 크면 그런 표본 평균의 분포는 정규분포에 가까워져요. 자, 보세요. 이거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게 정규분포가 아니라고 쳐봐. X의 분포가. 근데 요거를 갖다가 n개를 끄집어내서 요거를 표본 평균을 구하게 되면 n이 충분히 커지면 얘가 커지겠죠.
네.
그럼 이 값이 커진다는 얘기는 뭐야? 분산이 작아진다는 얘기잖아. 그럼 분산이 작아진다는 얘기는 평균을 중심으로 모여있는 값들이 많아진다 그 얘기죠. 그래서 얘는 정규분포를 이루게 된다 그 얘기라고.
그 얘기예요. 그래서 n이 충분히 커지면 이 분산값이 작아지기 때문에 평균을 중심으로 모여 있을 수밖에 없다. 그 얘기를 하는 거야.
네.
응.
알겠죠? 자, 2번 보세요. 추정이 뭐죠?
0.
추측하여 정하다 그 소리죠. 보세요. 우리가 5천만에 대한 핸드폰 평균 사용 시간을 구하고 싶은데 이걸 현실적으로 못하니까 표본을 조사를 하는 거라고. 그래서 표본을 가지고 아, 얘네가 핸드폰 평균 사용 시간이 몇 분 정도일 거다라고 추측하는 거죠. 그게 추정이야. 추측하여 정하다. 알겠죠?
예.
그래서 추측하여 정하다. 이게 추정이고, 신뢰도는 뭐야?
네, 맞을 확률.
그 추측해서 정한 게 맞을 확률을 얘기하는 거야. 알겠죠? 신뢰 구간은 그 추측해서 정한 그거가, 그 값이 존재할 구간. 그러니까 딱 얼마 이렇게는 못 나온다고. 그러니까 한 얼마와 얼마 정도 사이에 있을 거야. 이렇게는 할 수 있죠. 근데 얼마다 이렇게는 안 나와요. 알겠죠? 그럼 이제 F번으로 갈게요. 자, F번이 이제 중요하죠. 이건 지워도 되지?
네.
자, 보세요. F번. 자, 보자. 우리가 이제 원래 모집단에서 그러니까 X라는 어떠한 애들이 지금 있는 거잖아. 5천만 있는 거죠. 거기에 대한 평균과 분산이 있을 거라고. N, M, 시그마 제곱이 있는 거죠. 거기서 N개를 추출을 해서 그래서 X 바에 대한 분포를 구해봤더니 얘가 어떻게 나왔다? 이렇게 나오면서 N, M, N분의 시그마 제곱이 나왔다 그 얘기죠. 맞죠? 이게 나왔다 그 얘기죠. 그러면 요 M이 실제로 요걸 갖다가 이제 구하기 위해서는 표준 정규 분포로 바꿔야 된다고. 이렇게. 그럼 이 표준 정규 분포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
Z.
Z는 어떻게 돼?
시그마
이게 이거에다 루트 씌워야 될 거 아니야. 이거죠? 거기서 x bar 마이너스 m을 해줘야죠.
네.